오늘 먹을 음식은요, 청주 입이 즐거운 그 만두에서 제가 주문한 미친만두, 그리고 매운만두, 안 매운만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안 매운만두부터 먹을게요. 엄청 커요, 만두가. 짜잔! 엄청 크죠? 맛있겠죠? 만두 속 제가 한 입 먹고 보여드릴게요. 간장 찍어가지고. 역시 수제만두다, 수제. 안에 두부 많이 들어갔어요. 후추 맛도 살짝 나요. 근데 택배 돼요. 저 택배로 받았어요. 9일개 고마워, 꼬맹 언니. Thank you! 고마워, 잘 먹을게요. 이거 살짝 후추 맛이 좀 나요. 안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매운만두는 안에 김치가 들어있어서 빨갛나? 이렇게 돼 있어요. 고기가 씹히는 것 같아요. 꼬맹언니 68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얘는 살짝 매콤한 정도? 살짝 매콤한 정도예요. 근데 매워서 미친만두라고 알고 있거든요.
꼬맹 언니 2 더하기 2는 귀요미 119개. 매운 거 조심하라고. 고마워. 잘 먹을게요. 아, 매워. 살짝 매워요. 아, 나 잠깐만. 얘는 이거 하나만 더 먹고 먹을게요. 제 얘 속도 보여드릴게요. 속이 막 맛있어요. 저는 재구매 의사 있어요. 일단은 이 두 개 너무 맛있어요. 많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딱 엄마가 맛있게 만든 만두. 얼마나 매우려나? 그러게요. 잠깐만요. 만두 엄청 맛있게 생겼죠? 아니요, 오뚜기 거 아니고 여기 입이 즐거운 그 만두. 예, 완전 되게 포스가 나는 무조건 맵다 조심해라 뭐 요런 개조심 같은. 아유, 한번 먹을게요. 포스가 그렇다고요. 시뻘게요. 봐봐요. 먹을게요. 생각보다 많이 안 매운데요. 이거 안에 실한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아요. 네, 매워요. 오, 생각만큼 맵진 않은데 매워요. 저는 얘를 전자레인지에다가 안 찌고 찜기 있죠? 찜기 갖다가 쪘거든요. 아, 맛있다. 가격 안 올랐으면 좋겠어요. 가격 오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얘는 왜 이리 눈을 어벙하게 뜨냐? 어벙하게 뜨는 게 어떻게 뜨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옆에 있는 김치도 먹죠. 우와, 맵다. 맵긴 매워요. 근데 엄청 많이 막 미치게 그렇게 맵진 않아요. 괜찮아요. 참을만 해요. 조금 여기서 있어요, 저는. 나의 그림자님 서포터, 수둥이 연사님 이렇게 팬클럽, 웅님 35개 고마워요. 우리 만두 하나가 엄청 푸짐해서 좋아요. 그리고 피도 쫄깃쫄깃, 아니, 피도 막 굳어가지고 막 그렇진 않고 부드러워요. 제가 잘 찐 것 같아요. <laughs> 서야 사랑이님 59 고마워요. 나 진짜 완전, 완전 엄청 미친 듯이 막 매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맵진 않네요. 고맙습니다. 오늘따라 좀 차분하죠? 괜찮아요. 어짜. 저는 얘가 안 매운 게 제일 맛있어요. 얘가 미친 만두. 아, 장염 걸리셨어요? 안 매운 게 제일 맛있어요. 근데 거기서 거기에요.
얘가 미친 만두. 많이 맵진 않고 그냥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드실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먹고 미친 만두 하나 먹을게요. 만두 진짜 크다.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김치. 만두가 진짜 여러분들 뻥 안 치고 제 접시 반쪽만 해요. 와, 우와, 7호님 300개 고마워요. 밥값 잘 쓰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프란이 기분 좋아졌어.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예, 이제 먹을게요. 미히만후. 아, 매워. 뭐랄까, 맛있는 순대 먹는 느낌? 속에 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뭐가 아삭아삭해요.
캡사이신 맛이냐고 청양고추 맛이냐고요? 캡사이신? 그리고 고추장도 맛도 느껴져요. 서건이 형 어서와요. 와, 맵다. 이거는 연속으로 두 개 먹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맵긴 매워요. 이거 연속으로 계속 요것만 먹으면 진짜 매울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진짜. 대박 커. 어머, 갑30님, 고맙습니다. 왜 계속 연달아서 이렇게 막 한 개, 두 개, 먹으면 되게 매울 것 같아요. 좀 제가 얘 먹고 얘 먹어서 좀 덜한 것 같아요. 와, 매워. 얘는 김치만두인가? 얘랑 얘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1인분에 5개고요. 이거 계속 먹다 보면 신전만큼 매운 것 같아요. 신전 매운맛만큼. 맛있게 매워요. 저 막 여기 다시는 안 시켜 이 정도는 아니에요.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1인분에 얘는 5개에 4,500원이니까.
엄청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만두피도 얇고 야들야들해요. 택배로 하루 만에 받았어요. 수요일날 보내서 오늘 받았어요. 먹어요. 와, 만두피가 별로면은 좀 그런데 이 만두피도 야들야들하니, 그리고 안에 고기인가 두부 덩어리 봐요. 이거 봐요. 근데 안에 당면도 들어있습니다. 양이 진짜 많아요. 저는 택배 시켰어요. 여기 전화하시면 돼요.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전화하시면 돼요. 5개 한 팩. 그리고 딱 처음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후추 맛 살짝 나요. 김치는 저희 어머님 표입니다. 냉동 꽝꽝 얼려서 오는 게 아니고 냉장상 좀 이렇게 냉장. 그래서 찌는데도 얼마 안 걸렸어요. 김치.
김치 올려서 먹으면 이게 김치만두죠. 맞아요. 택배로 막 적극적으로 시켜 먹을 그렇게 막 되게 막 만두가 미치게 맛있진 않아요, 솔직히. 근데 호기심에 한 번쯤은 드셔보실만 해요. 대전에도 솔직히 맛있는 만두집 많아요. 저는 이 집이 맛집이라서 가기보다는 매운 저희 미친 만두 때문에 시킨 거죠. 근데 만두 괜찮아요. 솔직한 맛평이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잘, 몇 개 매워요. 택배비 있나요? 네. <clears throat> 5세트 이상 주문이 가능하고요. 저는 택배비 2,500원. 그리고 매워. 매운맛이 오래가네요. 고추장 맛이 좀, 고춧가루. 이거 먹다가 살이 걸리면 진짜 죽겠는데요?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당면이랑 고춧가루 범벅. 대전에도 미친만두가 있대요?
진짜로? 나 왜 택배 시켰지? 예린님 스티커 2개 고마워요. <clears throat> 엽떡만큼 매운데요. 저것만 계속 먹으면 더 매울 것 같아요. 와. 저희 어머니도 한번 맛보고 싶다고 하셔서 조금 남길게요.